지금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국가의 큰 행사가 있을 때마다 김주애를 대동하다 보니까 김주애의 포커스가 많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김주애는 과연 후계자가 될 수 있을까? 김주애가 실제로 이름이 김주애인지 아니면 김땡땡땡 다른 이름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김주애라는 이름이 알려진 건 2003년도 데니스 로드맨 농구 선수가 평양에 김정은을 만나러 가서 그때 로드맨이 들었던 이야기가 지금은 김주애라고 알려지는데 실제 이름이 김주애인지는 아직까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북한 언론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사랑하는 자제분 아니면 존귀한 자제분? 자제분 이름으로 하지 김주애라고 이름을 쓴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보는 꼬마가 김주애인지 아닌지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는 거고요. 김주애 나이가 올해가 11살입니다. 그런데 자꾸 김정은이 데리고 다니니까 김주애가 후계자가 될 것이다. 무슨 소리냐? 북한에는 남존여비가 엄연히 살아있는데 과연 여성 지도자가 될 것이냐? 이런 논란이 계속되고 있죠. 김주애가 후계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일단 김정은이가 김주애를 많이 데려다니는 거. 예를 들면은 열병식 그리고 미사일 관련 큰 이벤트가 있을 때 항상 곁에는 김주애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북한 인민들한테, 북한 주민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이 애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지도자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인식시키기 위해서 하는 사전 작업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특히 김주애가 이동했을 때에 군인들이 김주애를 모시는 게 거의 김정은 모시듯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봐서 이미 내부적으로는 김주애가 후계자로 되지 않았을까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부류가 있고요. 아니다, 저것은 후계자가 아니겠지만은 김정은이가 여러 가지로 김주애를 통해서 부드러운 이미지를 심기기 위해서 자기 딸을 많이 데려다닌다. 그리고 아직까지는 김정은이는 활동할 수 있는 나이가 많기 때문에 벌써부터 후계자 논의를 하느냐, 이런 논리가 맞서고 있습니다. 어느 게 정답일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아무튼 김주애 활동은 눈에 많이 띕니다. 여기서 이런 질문도 할 수 있죠. 아니, 김주애 나이가 너무 어리지 않느냐, 11살이 뭘 할 수 있겠냐는 질문을 할 수 있겠지만은 과거의 사례를 들어볼게요. 과거 1972년도 김정일 때도 나이 문제가 나왔습니다. 김정일이 후계자 된 것은 32살인데요. 많은 김일성의 참모들이 김일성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후계자를 정하시죠 라고 하니까 김일성은 한사코 반대했습니다. 그 이유는 아직도 나이가 어리다는 겁니다. 김정일이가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김일성은 좀 더 시간을 두고 결정하려고 했는데 중국에서 큰 정치 사건이 터진 겁니다. 그 사건이 김일성이 후계자를 결정하는데 큰 계기가 되는데요. 중국은 마오쩌둥의 후계자를 그때 고민하려 했죠. 마오쩌둥이 조금 몸도 아프고 할 때였으니까요. 그때 마오쩌둥의 후계자는 린바오였습니다. 린바오가 1969년 중국 공산당 당대를 통해서 당규약에 이름이 정확하게 후계자는 린바오라고 명문화합니다. 이게 명문화가 무슨 의미냐면은 국제공산주의에서 후계자를 당규약에 명문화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린바오는 확실한 마오쩌둥의 후계자가였죠. 그런데 권력이라는 건요, 참 묘합니다. 그런 식으로 후계자가 정해지니까 린바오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그리고 마치 이미 마오쩌둥 시대 가고 린바오 시대가 온 것처럼 그런 식으로 민심이 돌아가는 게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해서 마오쩌둥이 불편합니다. 결국은 마오쩌둥은 린바오를 비난하기 시작하죠. 거기에 린바오가 먼저 공격을 하기 위해서 쿠데타를 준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쿠데타가 발각이 돼서 린바오는 결국은 소련으로 도망가려고 하다가 중간 몽고 지점에서 비행기가 추락해서 사망하게 되죠. 그 이후에 중국의 후계자는 왕훈원이라고 36살 정치국 상무위원을 후계자로 앉힙니다. 나중에 후계자가 되지를 못합니다. 그 다음 후계자 여러분 다 아시는 덩샤오핑이었죠. 왕훈원이 후계자가 되면서 김일성도 조금 충격을 받습니다. 아, 중국이 젊은 나이에 지도자를 앉히는 것을 영감을 받고 김정일을 후계자로 인정을 합니다. 북한에서도 나이가 후계자를 결정하는데 걸림돌이 되었던 것은 이미 어느 정도 그게 정리가 됐습니다. 북한의 후계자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백두혈통, 그리고 혁명정신과 북한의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은 나이와 상관없이 후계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어린 나이에 과연 북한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 라고 질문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만은, 북한은 오래전부터 백두혈통을 바치는 지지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게 노동당 조직 지도부인데요. 이 조직 지도부가 사실 많은 부분에서 북한을 감시도 하지만 북한을 운영하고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조직이 탄탄히 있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지도자가 오더라도 북한을 이끌어가는데 큰 문제가 없을 수는 있습니다. 갑자기 지금 김정은이 사망하더라도 북한은 김씨 백두혈통의 누군가를 세워서 북한을 계속 이끌어갈 가능성이 많은 거죠.
김정은의 아들은 있나요?
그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김정은한테 아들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도 지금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김정은은 아들이 있다. 이게 거의 80% 있다고 보더라고요. 80% 정도. 김주애의 남동생이 되는 거죠. 그 아들의 정체는 지금 아무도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북한의 남존여비 사상, 여성 지도자가 김정은을 이어가는 것에 대해서는 주민 입장에서 굉장히 거부감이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한테 아들이 없었더라면은 저게 내려온 세습체제에서 굉장히 빨간불이 켜졌기 때문에 이설주 아닌 다른 여성을 통해서도 아들을 얻고자 하는 게 김정은과 김정은 주변 생각이었을 겁니다. 단지 지금 김정은의 나이가 젊고 그리고 김주애를 내므로써 많은 선전 효과를 얻긴 얻었습니다. 자기 딸을 데려다니면서 뭔가 부드러운 이미지, 김정은의 이미지가 부드러운 이미지, 지금 김정은의 외부 이미지는 미사일을 쏘고 터프하고 거친 이미지만 비춰졌기 때문에 딸을 통해서 순화하려고 하는 과정이다. 그래서 아들은 분명히 있다. 아들은 단지 지금은 세상에 나올 때가 아니다. 왜? 김정은 나이 아직 젊기 때문에. 단지 아들의 뭐 사진이나 이런 장면이 없기 때문에 에이, 그걸 믿지 못하겠다 하고 있겠지만은 북한은 오랫동안 지켜보고 북한 오랫동안 역사를 연구한 사람이라 본다면은 아들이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훨씬 신빙성이 높습니다. 물론 그 비밀은 10년 뒤에 나올지 언제 나올지는 알 수 없는 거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아들의 존재를 찾아보려고 하고 그리고 또 언젠가는 등장할 그 아들에 대해서 많은 호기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거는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